네, 반갑습니다. 김태준입니다. 오늘 이수페타시스 흐름을 보시면 대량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앞선 고점을 돌파하는 신고가 장대 양봉이 출현했습니다. 제가 얼마 전 영상이었죠. 5월 13일이었어요. 불과 며칠 전이었습니다. 이때 어떤 말씀 드렸냐면은 연기금이 200만 주 매집한 종목이고 신고가 대기 구간이기 때문에 절대 매도하면 안 된다. 개미들만 다 털렸다. 제가 수급 말씀드리면서 힌트까지 드렸죠. 신고가 한 번은 찍습니다. 절대 매도하면 안 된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5월 달에는 분명히 이 신고가 한번 돌파할 거기 때문에 자, 이 구간도 메리트 있다. 이렇게 제가 명확하게 타점을 잡아드렸기 때문에 제 영상 꼼꼼히 보신 분들은 아마 지금 수익을 내셨을 테고, 제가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만 입장할 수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타점 잡아드렸죠. 자, 2주 전에 말씀드린 종목이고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30% 수익 구간에서는 비중 20%만 남기고 나머지는 수익 청산하셔야 된다. 매도 타이밍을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는 2주 만에 지금 30% 수익 실현을 하고 있고 나머지 20% 물량은 조금 더 끌고 갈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어떤 이슈가 나왔냐면은 이수페타시스는 1분기 실적이 시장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어요. 자, 높게 나왔는데 기존의 시장 예상치보다 이제 실적은 10% 높게 나오고 영업이익은 40%나 높게 나왔습니다. 이건 뭘 의미하냐면은 시장이 예상한 것보다 장사를 훨씬 더 잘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기대감이 지금 오늘 폭발적인 급등을 만들어내고 있고, 여기에 또 한 가지 주목해야 되는 것은 수급입니다. 자, 먼저 외국계 증권사 수급을 보시면 오늘만 놓고 좀 보겠습니다. 오늘 자, 보시면은 JP모건이 지금 장중인데 75만 주를 쓸어 담고 있어요. 75만 주를 매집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신고가인데도 매집을 하고 있다. 뭔가 냄새가 나죠. 더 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모건스탠리도 같이 이제 매집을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올해 초부터 조금만 더 길게 보면은 누가 눈에 띄냐면 시티그룹이에요. 자, 시티그룹이 눈에 띄는데 시티그룹은 지금 3만원 중반대에서 들어온 물량. 자, 이 물량이 꽤 됩니다. 대략 91만 주 정도 되는 물량을 아직도 홀딩하고 있어요. 홀딩. 자, 홀딩하고 있다라는 것은 이 세력들이 볼 때 목표가가 아직 남았다라는 거고, JP모건 역시 4만원 초반대, 그리고 3만원 중반대에서 들어온 물량, 그리고 이제 시티그룹 골드만삭스도 보시면은 4만원 초반대에 들어온 물량을 아직 홀딩하면서 끌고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거는 끌고 가고 있다라는 거에 주목을 해야 되고, 자, 그리고 최근 6개월 동안의 기관의 수급을 보시면은 기관이 지금 400만 주 매집을 했어요. 6개월 동안. 외국인이 190만 주, 오늘도 보시면 쓸어 담고 있습니다.
근데 개인은요, 500만 주 매도를 했어요. 이미 수급의 답이 나와 있죠. 자, 제가 수급을 강조드리는 이유는 지금 세력들은 매수 기조예요, 매도 기조예요? 매수 기조예요, 매수. 자, 600만 주나 매집하고 있어요. 오늘도 매수하고 있어요. 그런데 개인들은요, 지금 매수 기조입니까? 매도 기조입니까? 매도하고 있어요, 매도. 그럼 우리는 누굴 따라가야 돈을 법니까? 세력을 따라가야 되죠. 그러니까 매도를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개인 따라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제 영상을 처음 보시거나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수급의 답이 나와 있다라는 걸 빨리 눈치채셔야 됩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조금 더 끌고 가도 되지만 분할 매도라면서 수익은 챙기면서 끌고 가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고 대량 거래량이 나왔죠. 이건 세력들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세력들이 돈을 써가면서 이렇게 끌어올렸고 신고가를 만들었기 때문에 주봉을 보시면은 지금 앞선 이 윗꼬리 보이시죠? 자, 이수페타시스 주봉에 이 윗꼬리는 저항이 강한 자리죠. 그러니까 여기 상승했다가 밀린 거고, 상승했다가 저항이 강하니까 다시 밀렸다가 지금 상승을 한 겁니다. 이 개념이 왜 중요하냐면, 자, 저항이 강한 자리는 매물이 돼요. 자, 매물이 되는데 이 자리를 이번 주에 한 번에 싹 다 소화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 개념이 왜 중요하냐? 최근에 이 주봉상 거래량 보시면 몇 주 동안의 거래량보다 훨씬 많은 거래량이 터지고 있어요. 특히 이번 주는 공휴일이 있기 때문에 4거래일밖에 안 됨에도 불구하고 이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고 대량 거래량과 장대 양봉, 주봉상 신고가가 나왔다라는 거. 세력들이 추가적으로 상승을 시키겠다라는 시그널이에요. 자, 보시면은 최근에 이런 현상이 잘 나타나는데, 제가 얼마 전에 매도 잡아드렸던, 자, 한글과 컴퓨터, 이때 제가 2차 수익 실현 구간 20% 구간에서 잡아드렸었고, 그 다음에 대한전선도 똑같은 패턴이에요. 자, 보시면은 4월 24일에 종가 매수 드리고 2주 만에 40% 수익 구간 잡아드렸죠. 매도 타이밍 잡아드렸는데, 자, 한글과 컴퓨터부터 보겠습니다. 제가 이 말씀 드린 이유가 있어요. 보시면은 이번 주에 거래량이 급증하죠. 자, 주봉입니다. 한글과 컴퓨터 주봉이에요. 거래량이 증가하고, 자, 앞선 이 매물을 소화 흡수하는 장대 양봉이 나오고 있어요. 장대 양봉. 세력들이 돈을 써가면서 끌어올리고 있다라는 거고, 한글과 컴퓨터 일봉을 보시면 저점이 잡히고 저점이 높아지고 있어요. 이수페타시스랑 똑같은 패턴입니다. 자, 이게 일봉에서 나타나냐 주봉에서 나타나냐 이 차이예요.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 세력들이 뭐하고 있다? 관리하고 있다. 돈을 써가면서 관리하고 있다라는 거고, 자, 대한전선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종가 매수 안내드렸어요. 이때 어떤 말씀 드렸냐면, 저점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들어가서 신고가 돌파 기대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제가 얼마 전에 거래량이 터졌을 때 여기에서 40% 수익 실현 안내를 잡아드렸죠. 이 패턴이 왜 나오냐면, 자, 대한전선 주봉입니다. 이번 주 거래량이 터지고 급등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보시면은 자, 이런 윗꼬리에서 밀리고 다시 올라왔다가 밀리고 이 매물을 싹 다 잡아먹는 주봉, 그리고 거래량이 나오면서 뭐가 나온다? 급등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급등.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는 패턴이 첫 번째, 자, 저점이 높아지고 그 다음에 주봉상 매물을 싹 다 소화하는 세력들의 힘이 강한 종목만 잡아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예시로 최근에 잡아드린 종목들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 자, 그러면은 이수페타시스는 지금 매물이 없어요. 자, 보시면은 지금 역사상 매물이 없는 최고점까지 지금 도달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앞선 고점을 다 돌파하면서 이제 매물이 없는 역사적인 신고가 구간에 접어들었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세력들도 마음대로 핸들링 할 수 있습니다. 세력들 마음대로 핸들링 할 수 있기 때문에 6만원, 뭐 7만원, 8만원, 10만원 어디까지 갈지는 앞으로 흐름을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포인트 굉장히 중요하고, 정리를 해드리면은 이수페타시스는 지금도 급등이 나오고 있고, 만약에 눌림목이 나와서 앞선 고점을 지지해주는 패턴이 나온다면 제가 다시 한번 추가 매수 또는 이 매수 타점을 텔레그램을 통해서 좀 잡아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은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이 꾸준히 나오고 있고, 혼자서 주식하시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아마 느끼실 거예요. 혼자 주식해서 수익 내기 힘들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텔레그램 방 통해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드리는 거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란이 보이실 겁니다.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은 제가 이렇게 입장하는 방법 꼼꼼하게 남겨놨어요. 먼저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2831-3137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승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입장할 때 성함으로 입장하신 분들도 있지만은 간혹 닉네임으로 입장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만약에 김주식으로 입장을 했다. 그러면은 댓글로 김주식 입장 완료 이렇게 남겨주세요. 그래야 저도 누락하지 않을 수가 있고 확인한 다음에 빠르게 입장 승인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광고업자들, 영업자들이 정보 빼내가지 못하게끔 우리 구독자 보호 차원, 우리 구독자만 입장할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구독자 인정해 주시는 분들, 혼자서 매매해서 손실이 크신 분들, 정말 수익 좀 보고 싶은 분들만 입장하셔서 제가 어디서 매수를 하는지, 어디서 매도를 하는지 자, 보시면은 정말 같이 수익 낼 수 있게끔 해드릴 테니까 제 영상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